오늘 와 이래 이리 가기 싫노. 아, 일하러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한참 고민하다가 이제 지나갑니다. 와, 날씨 와이카노. 미친네 미쳤어. 아웃사이드 19도에. 오늘 같은 날 뭐 부산 가면 딱 좋겠구만. 춥지도 안하고 덥지도 안하고 요런 날씨에 해변가에 의자 싹 갖다 놓고 내 저 뭐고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부산 가면 쓴다고 해. 의자를 좋은 걸 하나 사다 놨는데 아직까지 못 써봤네. 아무튼 간에 그 의자 갖다 놓고 촥 둘러봐가지고 모히또를 한잔 하면서 유유자적하게 멍 때리고 있는 거죠. 상상만 해도 즐겁네. 아휴, 토요일까지 일해야 되나? 아, 그만 주 5일 해볼까 마. 아니 뭐 주 6일을 하든 5일을 하든 뭐 한 달 내도록 놀든 누가 뭘 하는 사람은 없어요. 없는데 그건 뭐 알아서 단도리 해야 되지. 놈들 다 주 5일 한다고, 예? 그거 따라가다, 이? 가라인 째진도 모르고, 이? 그럴 수는 없다. 내 처지가 지금 주 5일 하고 살 팔자는 아니거든요, 지금은. 아무튼 간에 오늘은 일하러 가기 빨로 싫으네.